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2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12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312페이지 에베소서 2장 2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합독합니다. 다 찾은 줄 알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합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이 에베소서는 많은 신학자들이 바울 사상의 진수다, 그리고 바울 사상의 왕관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바울의 신학이라든가 어떤 신앙의 모습들이 집대성돼서 나타나고 있는 것이 에베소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에베소서에는 바울이 생각하고 있는 종말론, 기독론, 또 구원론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즉 여러 가지 신학적 문제들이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서는 그런 신학적 문제들이 무엇을 중심으로 전개되어 있느냐 하면 많은 학자들이 동의하고 있는 바 교회론을 중심으로 그 사상들이 전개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베소서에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신학적인 내용은 교회론입니다. 교회가 어떻게 되어야 되느냐, 그리고 교회는 무엇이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에베소서의 주요 내용입니다. 그래서 교회론을 중심으로 기독론, 종말론, 구원론 같은 것들이 계속해서 우주적 종말론 같은 것들이 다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 여러 신학적 문제들이 다루어지고 있는데 그 신학적 문제들이 교회론을 중심으로 다루어지고 있다. 즉 교회는 어떤 것이냐를 생각하면서 교회론을 중심으로 기독론이, 교회론을 중심으로 구원론이, 교회론을 중심으로 종말론이, 여러 신학적 문제들이 에베소서에서 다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에베소서 6장에 나와 있기도 합니다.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 신랑으로 표현하는 것이 에베소서에 나타나는 표현이기도 하죠. 그러면 왜 이렇게 교회론에 대해서 바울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지는 골로새와 에베소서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이 당시 골로새 지방 또 에베소 지방은 혼합주의가 유행하고 있었습니다. 이 혼합주의라는 것이 어떤 것을 뜻하냐 하면 유대 신학들과, 즉 유대교 신앙들과 희랍적 사고들, 즉 철학적 사고들이 혼합된 그런 약간 짬뽕이 된 그런 신앙들이 유행하고 있었던 겁니다. 유대적 신앙 플러스 희랍적 철학적 사고, 이런 것을 혼합한 혼합주의들이 유행하고 있었는데 그 특징은 네 가지 정도로 보여집니다. 첫 번째 특징은 뭐냐 하면 예수님의 신성은 인정하지만 예수님의 인성은 거의 무시하거나 부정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헬라 철학이 불멸의 것을 사모했지 이 땅의 것을 무시했기 때문에 그런 사상들이 스며들어와서 예수님의 신성은 인정하지만 인성은 부정하거나 멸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헬라 철학의 영향으로 인간의 철학이나 학문적 중요성을 아주 강조했습니다. 즉 신앙 이런 것보다 인간의 철학이나 초등학문을 강조했고 그것을 중심으로 신앙도 해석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세 번째는 유대주의하고 합친 것이 혼합주의이기 때문에 유대주의의 율례들, 즉 유대주의에서 지키라고 하는 율법들, 안식일들, 절기들을 꼭 지켜야 한다라는 사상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자유함을 얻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유대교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세 번째 특징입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우상숭배였던 천사숭배가 강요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 외에 다른 신을 섬기라고 했지만, 섬기지 말라고 했지만 헬라 철학이나 헬라 신화의 영향을 받아서 천사숭배라는 그런 것들이 유행하고 있었던 것이 혼합주의의 영향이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나 골로새 지역에 있던 교회들은 이런 혼합주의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여러 가지 것들이 잘못된 사상으로, 잘못된 신학으로, 잘못된 신앙으로 발전되어 있었던 겁니다.
이런 가운데 사도 바울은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바로 잡아야겠다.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바로 신앙을 잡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며 에베소서에서 교회론에 대해서 말하면서 교회론을 중심으로 다른 여러 가지 신학들, 기독론이라든가 구원론이라든가 종말론 등에 대해서 교회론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즉, 혼잡한 세상에서 제대로 신앙을 바로잡으려면 교회론이 제대로 정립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교회론부터 이야기하며 교회론을 중심으로 다른 여러 가지 신학적 사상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신학자들이나 또 목회자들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 혼잡한 시대, 오늘날의 시대에서 가장 필요한 성경적 학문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주저없이 교회론을 뽑습니다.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대로 정의가 되어야지만 우리의 믿음이 제대로 쌓을 수 있고 우리의 믿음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교회론이 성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의 교회들이 혼잡을 겪고 혼란을 겪고 잘못된 길로 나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 에베소 지역에 이 당시 서신을 쓸 때 에베소 지역의 상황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겁니다. 혼합주의의 영향으로 교회가 잘못된 사상을 받아들이고 교회가 바로 서야 하지 못하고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모를 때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를 통해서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2장 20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2장 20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교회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여겼느냐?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믿음의 백성들의 모임도 아닙니다. 믿음의 백성들의 한 사람 개개인의 그 신앙 위에 세워진 것이 교회죠. 그래서 20절에 뭐라고 얘기하느냐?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교회의 근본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사도들은 예수님께서 12사도, 그 12사도를 말하고 선지자들은 세례 요한이라든가 또 예수님이 오실 것을 말한 그 선지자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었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교회의 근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위에 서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고 오신 메시아에 대해서 예수님을 기다리며 따랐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가장 근본은 무엇이냐? 예수님을 믿는 믿음 위에 서 있는 것이 교회다라는 겁니다. 그 뒤에 뭐라고 되어 있냐 하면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모퉁이 돌은 영어로 cornerstone이라고 말하고 또 주춧돌로 다시 번역될 수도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알듯이 이 모퉁이 돌은 작은 돌이 아니라 주춧돌은 어떤 건물을 지을 때 사방 내면의 각 끝에 세우는 그런 돌입니다. 그래서 이 모퉁이 돌은요, 생각보다 엄청난 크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몇 미터 몇 미터 이상의 어떤 그런 큰 구조물을 세울 때는 엄청 큰 구조물을, 엄청 큰 돌이 모퉁이 돌이 되었다고 합니다. 모퉁이 돌의 그러면 역할은 무엇일까요? 모퉁이 돌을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서 그 구조물을 지을 방향과 그리고 그 구조물의 내용과 모습들이 결정된다고 합니다. 모퉁이 돌을 어디 놓느냐에 따라서 그 건축물이 어떻게 세워질지, 어떤 방향으로 세워질지가 결정되는 것이 모퉁이 돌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믿음 위에서 세워지는 것이 바로 교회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다른 여러 이 사이비 종교들, 이단 종교들은 교회라고 할 수 없죠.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위에 선 것이 아니라 다른 사이비 종교나 자기들의 교주들을 믿는 믿음 위에 선 거기 때문에 그건 교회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라든가 장길자를 믿는 사람들, 통일교회라든가 그들은 자신들을 교회라고 하고 있지만 성경에서는 그들을 교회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주춧돌부터가 잘못됐기 때문이죠. 교회는 바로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들이 모인 것입니다. 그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예수님이 모퉁이 돌이 되셔야지만 교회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가장 근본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21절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안에서, 그는 누굴 얘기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죠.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솔로몬이 솔로몬의 성전을 지을 때 다윗이 준비해 놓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 예루살렘의 솔로몬 성전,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 원칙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성전 안에서는 쇳소리가 나면 되지 않았습니다. 즉 연장들을 사용하면 안 됐다라는 겁니다. 사람을 죽이는 철기가 성전 안에서는 절대 사용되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도구라 할지라도 망치나 석기나 이런 것들이 사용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성전을 지었을까요? 그들은 미리 성전을 어떻게 지을지를 생각을 하고 돌을 미리 돌 다듬는 곳에서 다듬어 와가지고 그곳에서는 새 연장을 사용해도 가능했죠. 다른 어떤 바닷가나 호숫가나 이런 데서 그 돌 연장을 가지고 다듬어 와가지고 그럼 성전 안에 그 돌들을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성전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그 돌들을 조각해서 끼우는 역할만 했던 겁니다. 성전에서 새 연장을 절대 사용할 수 없었죠. 이유는 피를 흘리는 도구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전 밖에서 서로 새 연장을 가지고 어떻게 했느냐 하면 거기에 맞도록 다듬어져 와가지고 성전을 짓는 그 공사장에 와서는 어떻게 했느냐? 돌들끼리 서로 맞춰 나갔던 겁니다. 그게 성전 공사의 내용이었습니다. 바로 그런 모습들이 오늘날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마다 서로 다른 모습들이 있습니다. 서로 부딪히기도 하고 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러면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는 어떻게 되어야 하느냐? 서로 맞춰 나가는 것이, 그래서 하나 되어 건물을 이루어 나가는 것, 그리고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 것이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서로 부딪힐 수도 있고 서로 뾰족해져서 찌를 수도 있고 또 다듬어져야지만 서로 맞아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다 하고 나서 어떻게 돼야 되느냐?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는 서로 하나 되어 이루어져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21절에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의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교회를 어떻게 세워나가야 되느냐에 대해서 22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임을 말하고 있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이, 즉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는 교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을 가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요. 그들의 모임 또한 교회입니다. 그러면 건물은 무엇일까요? 그 사람들이 모이는 하나의 집합 장소일 뿐입니다. 그걸 교회당이다, 예배당이다, 성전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 다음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교회는 어떤 한 사람의 힘으로 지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합심하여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목회자 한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집사, 장로, 직분을 가진 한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협력하여서 하나 되어 이루어 나가는 것이 교회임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교회는 가장 먼저 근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위에 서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른 혼합주의적인 것이 아니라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모퉁이 돌이 되신 곳이 교회다. 그러면 그 교회는 어떻게 세워져 나가야 되느냐? 서로 안 맞아서 싸울 수도 있고 또 서로 불화할 수도 있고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겪고 나서는 하나 되어 연결되어야 하는 것이 교회임을 얘기하죠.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다른 부분이 있다면 서로 깎고 깎이며 하나됨을 추구하는 것이 교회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 모습처럼 성전이 지을 때 밖에서 깎고 와서 성전 안에서는 서로 연결하는 일들만 있었듯이 우리 또한 성령 안에서 우리 자체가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우리의 믿음의 모습들을 게을리지 않고 날마다 새롭게 되어야 하며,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곳임을, 지어져 가는 곳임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라는 이 혼탁한 지역에서 에베소 교회의 사람들이 온전한 교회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기를 원했습니다. 다른 이방 사상들을 따라가지 않기를 원했고 온전히 주님의 은혜 안에서 세워진 교회를 이루어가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가장 처음으로 교회의 모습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믿음 위에 세워진 것이 교회다. 그 믿음이 무엇이냐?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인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는 믿음 위에 세워진 것이 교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이단들이나 사이비는 교회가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근본 자체가 잘못되었기 때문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는 믿음에서 벗어난 것들은 그 어떤 것도 교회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라고 말하면서 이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서는 서로 연합하며 하나 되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 아픔들이 있겠지만 교회 안에서는 이제 연결되는 일만이 있어야 됨을 이야기하죠. 교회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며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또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우리가 스스로 노력해야 됨을, 성령 안에서 변화되어야 됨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나 혼자 믿음이 좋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 모두가, 우리 교회 구성원 모두가 함께 지어져 가며 교회를 이루어 나가며 교회를 세워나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사도 바울의 교회에 대한 정의입니다. 그리고 3장, 4장, 5장, 6장에 계속해서 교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교회란 것이 가장 근본적인 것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라는 믿음 위에 세워진 것이 교회라는 겁니다. 그 믿음이 없는 곳은 교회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교회는 나 혼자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연합하여 세워져 나가야 되는 것이 교회임을 이야기합니다. 그 안에는 서로 아픔도 있겠지만 그 아픔들을 지나고 서로 연결되었을 때 교회는 하나 되며 서로 세워져 나가는 곳임을 사도 바울은 오늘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사랑하는 한강로 교회가 바로 이러한 교회의 모습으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믿음의 반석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그 믿음 위에 서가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며 혼자 세워가는 교회가 아니라 함께 연합하여 성령 안에서 우리가 변화되며 세워져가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교회를 세워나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우리를 보고 참된 교회라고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그런 교회를 세워나가는 아름답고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교회의 모습을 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교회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셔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교회를 세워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온전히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길 바라며, 나 혼자 세워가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가 합심하여 함께 세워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함께 예배하며 함께 나아가 세워갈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길 바라오며, 정말 때로는 아픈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아픔들을 이기고 서로 하나 되며 연결될 수 있는 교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한강로 교회의 모습으로 설 수 있기를 바라며 우리가 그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바라오니 주님 우리에게 역사해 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으로 구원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5장.